안녕하세요. 쉽투비 회원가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로그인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서 이동해 주시면 로그인 페이지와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서 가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회원가입 같은 경우 간단한 정보만 입력 후 가입이 가능한데요. 첫 번째로는 이메일 주소 입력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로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마지막으로 약관 동의를 체크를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팝업창이 노출되고 가입하신 이메일 주소 쪽으로 인증 메일이 발송되게 됩니다. 이렇게 인증 메일이 수신이 되면 하단에 회원가입 인증하러 가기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 가입은 완료되시고 확인 버튼 클릭 시에 쉽투비 관리자 메인 화면으로 이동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사업자 인증과 계좌 사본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팝업창은 필요하신 경우에만 확인해 주시고 저희는 닫고 진행하겠습니다. 정보 등록 같은 경우 마켓 관리, 기본정보 관리로 이동하시면 사업자 유형의 개인과 법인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개인 같은 경우에는 등록해 주실 정보가 없고 법인일 경우에만 회사명, 대표자명, 사업자 등록증 번호, 사업자 등록증 파일 첨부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개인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환불 계좌 번호 설정인데요. 이 정보 같은 경우 쉽투비 이용 시 상품 원가, 배송비에 대해서 결제를 해주실 텐데 혹시라도 제품이 품절되어 환불을 해드려야 될 경우 사용되는 정보라 정확한 계좌정보 파일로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완료되었다면 맨 하단에 저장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 설정을 완료됩니다.